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몸속 비밀 혈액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우리는 흔히 O형, B형, O형, AB형 이렇게 네 가지 혈액형으로 나뉘죠. 각 혈액형은 적혈구 표면에 있는 항원과 혈청 속의 항체에 따라 결정돼요. 예를 들어 O형은 O항원을 가지고 B항체에 의해 B형 혈액과 반응하죠. 재밌는 건 혈액형이 성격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도 있다는 거예요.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지만 O형은 꼼꼼하고 신중하다, B형은 개성이 강하고 자유롭다, O형은 사교적이고 긍정적이다, AB형은 이성적이고 차분하다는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죠. 하지만 혈액형은 수혈할 때 가장 중요해요. 혈액형이 맞지 않으면 면역 반응이 일어나 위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수혈 전에는 반드시 혈액형을 확인해야 해요. 결론적으로 혈액형은 우리 몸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이며 수혈과 같은 의료 행위에 필수적인 정보예요. 여러분의 혈액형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혈액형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?